어머님 날이 또 추워지는데 별일 없으시죠?
아니, 너가 어쩐 일이니? 내가 살다가 우리 며느리한테 안부 연락을 먼저 다 받아보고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다 뜨겠다, 얘.
아, 정말 죄송해요, 어머님. 저도 살림하고 선우 키우고 하다 보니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연락 자주 못 드려서 죄송해요. 그동안 별일 없으셨죠?
아무리 너가 바빠도 그렇지. 집에 한번 찾아오지도 않고 이렇게 카톡으로 안부나 찍 물어보면 다야? 잘하는 짓이다, 진짜.
네? 갑자기 왜 그러세요, 어머님? 그동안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으셨어요?
아니, 나 지금 집에서 두 발 뻗고 누워있고 그동안 아무 일 없었다. 그런 걸 갑자기 뭐하러 물어봐?
어머님이 좀 날카로워 보이셔서요. 무슨 일이 있으신가 했죠.
나는 아무 일 없이 편안하게 잘만 있었는데 너가 지금 나를 까칠하게 만들고 있잖아.
제가 뭘 어쨌다고 그러세요? 오랜만에 생각나서 안부 인사 드린 것뿐인데요.
방금 내가 하는 얘기 못 들었냐? 직접 우리 집에 찾아와서 문안 인사 올리는 것도 아니고 전화 통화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카톡 하나 띡 보내면 며느리 역할 다 한 거라고 생각해?
선우가 요즘에 너무 잠을 안 자고 울어서요. 지금도 겨우 재웠는데 제가 전화통화 했다가는 애가 깰 것 같아서 그랬어요. 아이 자고 있을 때만 겨우 연락드릴 여유가 생겨서 그러니까 이해해주세요.
너는 맨날 그 소리 지겨워 죽겠다. 세상에 애는 너 혼자 다 키우냐? 내가 너보다 훨씬 많이 키워봤어? 그리고 내 딸도 너보다 먼저 출산하고 똑같이 애 키우면서도 지금까지 힘들다 어쩐다 불평불만 한마디 한 적 없다. 그런데 너는 애 키우는 게 벼슬도 아닌데 뭘 그렇게 유난을 떨어대고 맨날 이런저런 핑계를 대. 차라리 솔직하게 나한테 연락하기 싫다고 해라.
어머님 죄송해요. 전화 소리 때문에 선우 깬 것 같아요. 오늘은 이만하시고 다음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이만해? 왜 이만해? 나는 너한테 할 말 없을 것 같냐? 그렇게 네 할 말만 띡 하고 가버리면 다야? 어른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말 끊고 가버리면 그만이냐고.
아니에요. 어머님 죄송한데 진짜 내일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됐다. 너한테는 기대도 안 한다.
3년 전에 결혼해서 남편과는 별 문제 없이 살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항상 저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시더라고요. 시모가 저를 싫어하는 이유도 잘 모르겠고 매번 이유 없이 저렇게 으르렁거리시죠. 남편에게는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신우의 나이는 저랑 동갑이에요. 저희보다 1년 늦게 시집가서 저보다 2달 정도 먼저 아이를 가졌고 출산도 저보다 먼저 하게 됐죠. 시모는 신우와 저를 대놓고 비교하면서 무시하고 마치 제가 능력이 부족한 엄마인 것처럼 깎아내리기 바빴어요.
선우는 아픈 데 없이 잘 크고 있냐? 또 병원 응급실 다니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네, 요즘은 괜찮아요. 밤에 잠투정이 심해서 보채는 것만 빼면 잘 먹고 잘 크고 있어요.
걔는 대체 누굴 닮아서 몸이 그렇게 약해? 정태보다 겨우 50일 늦게 태어났으면서 정태는 아픈 곳도 하나도 없고 아주 튼튼해서 딱 봐도 장군감이잖아.
아, 네. 아가씨네 정태도 지금은 많이 컸겠어요. 저번에 한 번 보고 사진으로만 보니까 궁금하네요.
너는 맨날 말만 청산유수지. 정태한테도 너가 유일한 외숙모 아니냐? 너가 알아서 잘 챙기고 걔가 우리 집에 왔다고 하면 너도 자주 와서 얼굴 보였어야지.
어머님, 제 사정 아시잖아요. 제가 뭘 어떻게 챙기겠어요? 집에서 저 혼자 선우 보기도 바쁜데 집안 살림도 저 혼자 다 하고 선우 아빠도 제가 다 챙겨줘야 하잖아요. 게다가 얼마 전에는 친정엄마가 다치셔서 선우 안고 병원 모시고 다녔어요.
뭐? 사돈댁이 다쳤어? 어딜 다치셨는데?
지하철 계단에서 넘어지셨는데 다행히 뼈는 안 다치셨지만 계속 물리치료는 받으러 다니셔야 해요.
참 별나다 별나. 나는 매일 뒷산에 운동 다니면서 산 오르고 계단 올라다녀도 여태 한 번 다친 적도 없었는데 그게 다 운동이 부족해서 그런 거야. 너희 어머니도 나처럼 등산이라도 다니시라고 해라. 아무튼 그럼 너는 선우 데리고 계속 병원 따라다녔어?
지난주 일주일 정도 모시고 다녔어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어서요.
너가 언제까지 모시고 다녀야 하는데? 우리 나이에는 물리치료 받아도 오래 갈 텐데.
완전히 나으시려면 시간이 좀 걸린대요. 그래도 이번 달까지는 제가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병원에서는 그 정도로 넘어지셨는데 많이 안 다친 거라면서 천만다행이라 하더라고요.
그럼 너는 선우랑 선우 애비한테 제대로 신경 못 쓰고 있는 거 아니냐? 시집 왔으면 아내 역할 엄마 역할에나 충실해. 내 아들 내 손자 내팽개치고 너희 친정엄마만 신경 쓴다는 게 될 소리니?
저 병원 다니면서도 집안일에 소홀해본 적 없어요. 낮에 잠깐 엄마 모시고 다녀오는 거고요. 예전부터 친정엄마가 저희 많이 도와주셨는데 아플 때는 제가 도와드려야죠.
솔직히 내 생각엔 사부인도 좀 그래. 별로 심하게 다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결혼하고 애까지 낳은 딸을 불러다 부려먹여야 직성이 풀리시겠니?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부려먹다뇨. 엄마는 오지 말라고 하시는데 제가 가서 도와드리는 거예요.
굳이 오지 말라는데 가는 건 또 뭐야? 아까 나한테는 그렇게 너가 바쁘고 힘들다면서? 내 말대로 핑계 대는 거 맞네. 친정에 신경 쓰는 거 반만 시댁에 신경 써봐라. 시집 왔으면 이 집안 며느리로 살 생각은 안 하고 언제까지 네 친정 엄마 품에서 벗어나질 못하니? 저번에 내가 팔 아파서 병원 다니고 물리치료 받을 때만 해도 너가 언제 한번 나 병원 데리고 간 적 있더냐?
어머님, 오늘 정말 저한테 왜 이러세요? 말만 하면 저한테 뭐라 하시고 제가 한가하게 놀고 먹었나요? 어머님 병원 다니실 때 제가 산후조리원에서 나온 지 겨우 일주일밖에 안 됐을 때였어요. 제 몸도 하나 못 가누는데 어떻게 병원을 모시고 다녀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는 시모가 걱정도 안 되는 거냐? 어떻게 한 번을 먼저 신경 쓰는 법이 없니?
어머님, 솔직히 저도 요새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며느리 도리는 하려고 연락드린 건데 대체 왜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세요?
내가 너한테 뭘 어쨌다고 그러냐? 오히려 너가 나한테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해? 집안에 하나 있는 며느리가 너무 시댁에 무신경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그걸 몰라서 물어? 자주 와서 우리 집안일도 돕고 얼굴도 보고 너가 밥도 좀 사고 정태도 보고 가면 좀 좋니? 젊은 애가 어쩜 그렇게 센스가 없어?
저희 집에서 시댁 가려면 왕복 2시간이에요. 애 낳고 몸도 별로 안 좋은데 아이 키우면서 집안 살림도 해야 하고 제가 힘든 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너는 그걸 말이라고 하니? 세상에 그 정도 안 하는 애 엄마가 어디 있어? 내 딸도 애 낳고 다 했던 일이라니까.
어머님은 아가씨만 중요하고 저 힘든 건 안중에도 없으신 거죠? 게다가 친정엄마까지 아프신데 제가 뭘 더 어쩌길 바라세요?
시집 왔으면 이제 우리 식구를 먼저 챙겨야지. 언제까지 친정엄마만 그렇게 싸고 돌 생각이야?
솔직히 어머님이나 시댁 식구들이 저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그러세요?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전부 친정에서 다 도와주셨는데 저희 신혼집 계약할 때 2천만 원 모자라서 발 동동 구를 때도 어머님은 니들 결혼 니들이 알아서 하라며 모른 척 하셨죠? 그때 도와주신 것도 저희 친정엄마예요.
그거야. 그때는 내가 돈이 없어서 그런 거지. 너는 돈으로 사람 차별하니?
그때만 그런 것도 아니고 제가 임신했을 때도 영양제 한번 사줘본 적 없으시고 출산했을 때도 산후조리하라고 미역국 한번 끓여주신 적 없잖아요? 산후조리원 비용도 저희 친정에서 대신 내주셨다고요. 남편도 장모님 얼굴 보기 죄송하다고 하던데 어머님은 뭐가 그렇게 당당해서 저한테 큰 소리를 떵떵 치시는지 모르겠어요.
늙고 돈 없으면 며느리한테도 이렇게 무시당하는구나. 진짜 서럽다 서러워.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머님의 인성이 문제라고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저한테 한 번도 먼저 따뜻하게 말씀해 주신 적도 없잖아요. 더 이상은 저도 못 참겠어요.
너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 내가 너 시어머니인데 내 아들이랑 이혼하고 갈라서기라도 할 생각이냐?
아니요, 이혼은 할 생각 없어요. 대신 어머님 며느리 노릇은 그만할래요. 앞으로 저 오라가라 찾지 마세요. 그리고 매번 저한테 10만 원, 20만 원씩 용돈 보내달라고 하시던 것도 전부 끝이에요. 더는 돈 달라고 연락하지 마세요.
뭐야? 너가 이런 식으로 우리랑 인연 끊을 수 있을 것 같냐? 내 아들이 가만히 있겠니?
남편은 지금도 저만 보면 미안하다고 맨날 사과해요. 전부 어머님 때문에요. 연락 끊었다고 하면 종현 씨가 저보다 더 좋아할걸요?
너가 감히 나한테 어떻게?
어머님이 무슨 생각을 갖고 계시던지 오늘 이후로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전화번호도 차단합니다.
야, 너 진짜 제정신이야?
남편에게 시모와 싸우고 연락 끊었다고 얘기했더니 예상대로 남편은 잘했다 하더라고요. 항상 시어머니 때문에 저한테 미안했었는데 차라리 연락 끊고 안 보고 사는 게 낫겠다고 합니다. 시댁이 경제적으로 여유 없고 저한테 잘해주는 것 하나 없더라도 그래도 가족이라 생각하고 최소한의 며느리 노릇은 다 하고 살려 노력했어요. 하지만 이젠 정말 끝이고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10원짜리 하나 시댁에서 받은 거 없는데 눈치 보고 비위 맞춰줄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잘난 자기 딸이 앞으로 저 대신 시댁 용돈까지 챙겨드리겠죠. 못난 며느리는 앞으로 어머님 앞에 나서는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와도 절대 받지 않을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